안녕하세요, 양탱입니다. 세기의 이혼 최태원 노소영 두 분의 이혼은 상당한 이슈가 되고 있어요. 당연하게도 두 분의 재산 분할금이 1심 재판에서 보다 20배 많아진 점이 가장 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에게 이혼에 따른 재산 분할로 1조 3,808억 원을 지급하라고 2심 법원이 판결한 거죠. 이혼 소송 1심 재산 분할액 665억 원의 20배가 넘는 액수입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노 관장의 선친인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후광 속에 SK그룹이 성장했다 며 기여도를 1심과 달리 폭넓게 인정한 결과죠. 1심 때는 노 관장 측에서 최 회장이 보유한 SK주 주식 42.29%에 대한 재산 분할을 요구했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판결 금액은 위자료 1억에 재산 분할액 665억을 판결한 것은 제 눈에도 정말 불합리해 보이네요. 노소영 관장은 판결에 승복하지 않았죠. 그녀의 전략은 훌륭했습니다. 재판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판사의 판결 성향이 절대적으로 작용합니다. 내게 유리한 판사를 만나기 위해서 그녀의 선택은 배당 판사와 연이 닿아 있는 사람이 소속된 사람을 변호인으로 선임하는 것이었습니다. 판사를 선택하지는 못해도 기피, 회피 제도를 통해서 판사를 변경할 수 있는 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는 판결이 편파적으로 치우치는 것을 막기 위한 제도입니다. 노소영 관장의 선택은 적중했고 이번 판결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서울고법 가사이부 부장판사 김시철은 2024년 5월 30일 이러한 판결과 함께 소송 비용의 70%를 최 회장에 부담하라고도 했습니다. 이러한 판결의 핵심 내용 중 특이사항은 이렇습니다. 최 회장이 동거인인 김희영 TNC재단 이사장과의 관계 유지를 위해 쓴 약 219억 원 이상의 금액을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시킨 점입니다. 2015년, 2019년 총 73차례에 걸쳐 최 회장이 김 이사장에게 이체한 10억 8,476만 원 혼외자 학비 5억 3,400만 원 TNC재단 출연금 49억 9,900만 원 김 이사장 가족에 대여해준 11억 원 등이 포함됐다고 해요. 이혼 소송 당사자 간의 재산 분할에서 제3자와의 부정행위로 인해 비롯된 재산 감소나 부정행위 상대방의 재산 증가분까지 고려한 부분인데 이 점이 제일 통쾌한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또 1심과 달리 최 회장이 모친으로부터 상속받은 163억 8,600만 원 상당의 예술품 740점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된 것도 특징입니다. 재산분할 규모가 대폭 커진 것은 노 관장의 재산 형성 기여도가 1심과 달리 전향적으로 인정됐기 때문입니다. 재판부는 노 관장이 SK그룹의 가치 증가나 경영활동에 기여가 있다고 봐야 한다며 노태우 전 대통령이 최종현 전 회장의 보호막이나 방패막이 역할을 하며 결과적으로 SK그룹의 성공적 경영활동에 무형적 도움을 줬다고 판단했습니다.
여기서 무형적 도움을 경제적 가치로 산정한 부분이 상당히 특이하죠. 재판은 증명의 싸움인데 무형적 도움이 증명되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공화국 시절 노 전 대통령 도움으로 사위인 최 회장의 회사가 커진 것을 노 관장의 재산 형성 기여로 인정한 셈입니다. 노 관장 측이 항소심에서 새롭게 꺼낸 300억 원 비자금을 건네고 받은 선경 건설 명의의 어음 6장의 존재가 이런 판단을 주요하게 뒷받침했습니다. 노 관장 측은 1990년대에 부친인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가운데 약 300여억 원이 최종현 전 회장에게 전달됐으며 이는 1992년 증권사 인수, 1994년 대한텔레콤 주식, SK 주식의 뿌리 매입 등에 사용됐다고 주장했어요. 그 근거로 노 관장의 모친 김옥숙 여사가 최근까지 보관해온 선경 건설 명의의 50억 원 어음 총 6장의 사진이 재판부에 제출됐었죠. 1심에선 제기되지 않았던 새로운 증거와 새로운 주장이 생긴 겁니다. 반면에 최 회장 측은 SK그룹의 비자금이 유입된 적이 없다며 이는 1995년 노 전 대통령 비자금 수사 때도 확인된 사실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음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죠. 그러나 재판부는 300억 어음의 존재는 30년 정도 대외적으로 공개되지 않았던 사실이라며 최종현과 최태원이 노태우의 존재를 배경으로 객관적으로 지극히 모험적이고 위험한 기업 활동을 하는 등 노태우의 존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였고 노태우가 이러한 상황을 용인한 이상 최종현의 태평양 증권 인수, SK그룹의 이동통신 사업 진출 및 SK그룹의 성장에 노소영 측의 기여가 있었다고 봄이 타당하다고 봤다고 합니다. 노태우 대통령의 비자금 300억과 최 회장 측 SK증권이 600억 원 정도의 규모였는데 절반을 노소영 씨가 기여를 한 것이었죠. 혼인 기간 중 매입한 SK증권이 현재에는 3조 원에 이른다고 해요. 그러니 4조 115억 원 중 대략 35%의 돈을 받게 된 셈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잘 알지만 뚜렷하게 알지 못했던 세부 사항을 정리한 부분입니다. 대법원 판결이 남아있는데도 현재 SK 주가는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왜 최 회장이 이혼을 한다고 하는데 주식이 오르는지 말입니다. 이는 경영진 개편에 대한 기대와 정보 비대칭성의 감소, 기업 가치 재평가 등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투자자들은 경영진 교체와 새로운 비전이 도입될 가능성에 주목하며 주식을 매입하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것이죠. 이번 사건은 경제적 관점에서 정보 비대칭성 감소와 경영진 개편 기대, 기업 가치 재평가 등의 요인이 주식 가격 상승에 기여했다고 봐야 합니다. SK회사에 대해 대략 살펴보면 노 관장과 결혼 전에는 재계 5위 정도의 그룹이었지만 그 후로는 계속 상승해서 현재는 재계 서열 2위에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굵직한 사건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두 사람은 1988년 9월 결혼해 세 자녀를 뒀으나 2015년 파경을 맞이해요.
최 회장은 당시 노 관장과 10년 넘게 깊은 골을 사이에 두고 지내왔다 면서 김희영 TNC 재단 이사장 사이에서 낳은 혼외 자녀의 존재를 알리며 이혼하겠다는 뜻을 알리게 됩니다. 이 부분은 재판 시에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한 부분입니다. 혼인의 파탄 원인을 제공한 당사자가 불륜 사실을 공공이 함으로써 배우자와 자녀들을 괴롭힌 셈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최 회장은 결단력이 있고 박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노 관장에게 생활비를 지급하지 않았고 자녀들에게 자신의 배신을 알리는 비정함을 보인 부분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인터뷰를 여러 매체에서 접한 내용으로는 최 회장은 예의도 바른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이 자신과 오랜 세월을 보내고 가족 관계에 있던 배우자나 자녀들이 어떠한 감정이 생길지 생각하지 않은 부분은 정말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2017년 7월 이혼 조정을 신청해 본격적인 법적 절차에 들어갔으나 합의에 이르지 못해 2018년 2월 소송으로 번졌다고 합니다. 이혼할 수 없다는 뜻을 고수하던 노 관장은 2019년 12월 이혼하겠다고 입장을 바꿔 맞소송 반소를 냈습니다. 노 관장은 당시 위자료 3억 원과 최 회장이 보유한 주식회사 SK의 지분 중 50%를 지급하라고 청구했지만 1심 법원은 사실상 그 1%가량만큼의 현금 분할만 인정했던 겁니다. 그 후 노 관장 측은 항소심 재판 과정에서 재산분할 대상을 주식이 아닌 현금 2조 원으로 변경하고 요구 위자료도 30억 원으로 올렸던 거죠. 노 관장은 세 자녀의 응원에 힘입어 적극 소송에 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판에서도 두 사람의 자녀들 장남 최인근 씨, 장녀 최윤정 씨, 차녀 최민정 씨 이 지난해 5월 일제히 재판부의 아버지인 최 회장을 비판하는 탄원서를 제출한 점도 고려됐다고 하네요. 재판부는 당시 자녀들이 끝까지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합리화하는 위선적인 모습, 진실되지 않은 언행과 자식의 신뢰를 이용하는 모습이라는 취지로 적었다 며 탄원서를 직접 인용했다고 합니다. 판결 후 노 관장 측은 아주 훌륭한 판결이었다 라고 말하는 반면 최 회장 측은 편견과 예단에 기반한 판결이었다며 상반된 입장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면 우리는 1조 4천억 원을 줘야 만날 수 있는 그녀에 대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녀의 이름은 김희영입니다. 한국계 미국인 기업인으로 포도뮤지엄 총괄 디렉터 및 TNC재단 이사장이자 최태원 SK 회장의 동거인이죠. 1975년생인 김 이사장은 서울 리라초등학교를 졸업한 후 16세 때인 1991년 미국으로 이민 혹은 유학을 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1998년 중국의 미술대학인 중앙미술학원에서 미술을 전공, 졸업했어요. 이화여자대학교 조형예술대학원 석사과정 1학기 정도를 다녔으나 중퇴하고 연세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MBA 1년 과정을 밟았다고 하네요. 전남편과 결혼하여 2002년 아들을 출산하였고 2006에서 2007년경부터 남편과 별거하다가 2008년 6월 뉴저지 주 패세익 카운티 가정법원에서 남편을 상대로 이혼소송을 제기하였다고 합니다. 이때도 최 회장이 이혼할 것을 지시했다고 합니다.
김 이사장은 아들의 양육권을 가져오는 조건으로 전 재산을 넘기고 같은 해인 2008년 11월 18일 남편과 합의 이혼하였다고 하네요. 2010년 최 회장과의 사이에서 딸을 출산하였지요. 2019년 소셜 밸류 커넥트 2019 SOVAC에 최태원과 함께 공식 석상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최 회장은 이때 어떻게 사회적 가치에 관심을 갖게 되었냐는 한 참석자의 질문에 나는 착한 사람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며 나와 아주 반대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을 관찰해보니 잘못 살아온 것 같았고 그때부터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됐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본인이 사랑에 빠진 것은 틀림없어 보이네요. 하지만 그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된다면 좀 더 조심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10년의 깊은 골이 무엇인지 몰라도 지속적인 괴롭힘을 가한 것 같이 보이는 두 사람의 행보입니다. 왜냐하면 2015년 12월 29일 최태원 회장이 언론의 부인인 노소영과 오랜 기간 불화로 별거 중이며 동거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이 있다는 내용이 담긴 서신을 보내 세간의 존재가 알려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최 회장은 서신을 통해 불행했던 결혼 생활을 매듭짓고 결자해지하겠다는 뜻을 밝혔으나 노 관장은 이혼해주지 않겠다고 했었죠. 2023년 10월 18일 파리 루이비통 재단 뮤지엄에서 열린 대한상공회의소 주최 국제박람회기구 BIE 회원국의 대표들을 초청한 갈라 디너 행사에 김희영 이사장이 최태원, 반기문, 칼라 브루니 등과 동반 참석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희영 이사장이 운영하는 TNC재단은 설립자인 최태원의 T와 김희영의 영어 이름의 C를 딴 것이라고 합니다. 청소년 인재 양성 등 다양한 장학, 교육, 복지사업 그리고 타인에 대한 사랑, 용서, 이해를 위한 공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사업의 취지는 너무도 좋지만 두 사람의 현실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네요. 세기의 이혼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은 정말 많은 사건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대법원 판결도 너무 기다려지네요. 판결이 나오면 바로 후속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